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연약한 자 주의 말씀 들고 섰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배운 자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말씀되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얼마 전에 저희 딸과 우리 딸들하고 같이 그 워터파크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그 워터파크에 갔는데 우리 막내가 7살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튜브를 타지 않고 그 구명조끼에 의지해서 물놀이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제가 박수를 쳐줬습니다. 왜냐하면 여지껏 계속 튜브를 타야 그 물놀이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애가 튜브를 타고 이렇게 그 튜브를 안 타고 구명조끼를 타고 있는데 요즘 구명조끼에는요 줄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혼자 막 아빠 나 이제 나 혼자 구명조끼 탈 수 있어 이러고 막 좋아가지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그리고 막 혼자 막 재밌게 놀고 막 그래요. 근데 항상 엄마가 혹은 제가 그 아이의 그 구명조끼를 잡고 있습니다. 아이는 자기 혼자 막 뛰어놀면서 자기 혼자 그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 혼자 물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항상 엄마나 아빠가 항상 붙어 있습니다. 그 아이 혼자 둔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혹시라도 어떻게 잘못될까 혹은 물을 먹을까 걱정하기 때문에, 염려하기 때문에 혼자 놀다가도 혹시 모를 그러한 일에 대비해서 항상 부모가 옆에 있는 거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그 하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3년이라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모든 것이 계획대로 움직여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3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함부로 그냥 되는 대로 그렇게 움직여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마가복음 5장을 보면 거라사인의 광인을 예수님께서 고치고 나서 다시 바다 건너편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나서 5장 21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바닷가에 돌아오셔가지고 바닷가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이 전체가 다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바닷가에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닷가에 계셨을 때 계시고 거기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보통 바다를 건너서 다시 돌아오셨으면 움직이셔야 하잖아요. 그 얼마나 바쁜 시간입니까? 그리고 그 많은 일들을 하셔야 할 그 예수님께서 움직이지 않고 일부러 바닷가에 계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무리가 그에게 모였고 예수님이 다른 곳으로 움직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곳에 계시고 계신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이 야이로가 먼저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야이로를 먼저 기다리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마치 이 전체, 사실은 이 마가복음 5장 전체가 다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이 기다리시고 예수님이 만나시고 예수님이 모든 일들을 다 해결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조차도 여러분 먼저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내게 일어난 일들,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의 통제 속에 있는 거예요. 마치 아이를 옆에서 줄을 잡고 있는 부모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과 모든 형편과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이미 야이로가 자신에게로 나올 줄을 알고 계셨을 거예요. 바닷가에 계실 때 바닷가에 계시다는 그 소문이 야이로에게까지 들릴 때까지, 또 야이로가 예수님께로 나올 때까지 먼저 예수님이 야이로를 기다리고 계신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즉 예수님도 오늘날 우리를 똑같이 기다리고 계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왜? 바로 예수님께 나오기를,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 나오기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무엇을 기다리시나? 야이로가 찾아 나와서 야이로가 예수님께 엎드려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22절에 보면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23절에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야이로가 예수님께 찾아 나와서 야이로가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에서 유일하게 이름이 드러난 사람이 한 사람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야이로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직분까지, 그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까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당장이죠. 회당장. 그래서 회당장이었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내는 것은 곧 그가 더 이상 회당장의 직무를 보지 못하게 됨을 사실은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일부러 이 야이로를 기다립니다. 또 말씀을 보면 야이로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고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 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어떤 믿음을 보이냐면 오셔서 우리 딸에게 손을 얹어가지고 우리 딸을 고쳐주시고 지금 죽게 되었는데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야이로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일부러 바닷가에서 이 야이로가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야이로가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사실은 예수님이 더 먼저 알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도중에 이미 딸은 죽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신 거죠. 어쩌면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 나왔을 바로 그때에 딸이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가는 도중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야이로의 그 딸이 죽었다고 소식을 전하는 것을 보면 이미 예수님을 찾아 나왔을 그 순간에 이미 야이로의 딸이 죽을 줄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닷가에서 야이로를 기다리십니다. 야이로가 바닷가에 찾아 나와서 자신이 비록 회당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해서, 또 예수님이 일부러 야이로의 믿음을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5장에는요, 이 야이로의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중간에 가다가 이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여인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도 보면 밀고 당기고 막 이러고 있는 사이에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러죠. 누가 내 옷자락에 손을 댔냐? 누가 내게 손을 댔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이 여인의 믿음을 또 드러내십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5장 전체가 사실은 믿음을 드러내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야이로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순간 그는 어쩌면 그 당시에 야이로는 이제 회당장의 직무를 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기 때문에 어쩌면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에 출교를 당하는 것처럼 그러한 어려움에도 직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가 자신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할 때 믿음이 무엇이냐면요, 사실은 신앙을 드러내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믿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드러내는 순간 곤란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사실은 저희 그 아파트에 이렇게 제가 목사라고 광고하지 않습니다. 저는 목사인데요, 부르심교회 목사인데요, 이렇게 광고하지 않고 조용히 다니죠. 왜냐하면 목사라는 것을 알리면 조금 곤란할 것 같아서 이러고 조용히 다녔어요. 그랬더니 한 번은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이 유치원생 둘을 가진 엄마가 딱 탄 거예요. 이 유치원생이 저를 딱 보더만, 엄마, 엄마, 저분이 목사님이시지? <laughs> 그런 거예요. 저는 사실은 뭐 인사만 하고 뭐 아는 척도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목사라는 걸. 아, 목사라는 거를 딱 그렇게 딱 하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머릿속에 딱 드냐면, 야, 더 조심해야겠구나. 잘못하면 내가 목사인데 목사가 어떻게 목사가 저래 이런 소리를 들을까봐 아, 더 조심하게 그런 조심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인 걸 드러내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멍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자꾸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해요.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그 아들이 좀 아픈 집사님이 있어요. 정신적으로 아픈 그런 집사님이 있는데, 이 아들이 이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끔씩 옆집하고 싸웁니다. 옆집 그 아주 예민해가지고 이 옆집에서 이렇게 막 그 조금 시끌시끌하게 소리가 나면 팍 나와가지고 35살인데 34살인데 나와가지고 등치도 이렇게 커요. 근데 막 그 옆집 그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막 싸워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그렇게 싸우는 것을 자꾸 일어나니까 이제 집사님이 이제 죄송하다고. 근데 사실은 그 옆집도 좀 시끄럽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집사님하고 막 얘기를 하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막 그 얘기를 하더래요. 얘기를 하면서 그 속상하게 그 아들 정신병원에 보내야 하지 않냐. 왜 지금 이 집에다 이렇게 남겨두냐. 내 무서워서 살겠냐. 내가 정말 신고해버리겠다. 어쩌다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막 한번 자기가 한바탕 확 싸워버리고 시원하게 막 다 이렇게 막 퍼부었으면 속이 다 시원하겠대요. 그런데 자기가 부르심교회를 다닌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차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죄송합니다. 자기 아들을 욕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고 와서 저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아우 정말 한번 한바탕 해보고 싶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직장에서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드러내는 그 순간 이제 우리는 얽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예수님을 믿는 것을 드러내지 않아요. 알려주지 않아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예수님이 믿는 것을 정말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진짜 믿음은요, 신앙은요, 드러내는 것입니다. 야이로가 자기가 손해볼 줄 알고 자기가 힘든 자기 지위를 잃어버릴 줄 알고 그리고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고 자기 이름까지도 드러내게 되었을 그것이 곧 우리 주님께서 기다렸던 야이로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내 직장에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 되는 거예요. 드러내지 않으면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왜 자기를 스스로 드러내지 않습니까? 내가 왜 그리스도인인 걸 드러내지 않습니까? 손해볼 것 같으니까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요, 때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소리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고요, 자신이 누려야 할 특권을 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믿음을 드러낼 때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믿음을 드러내는 그 순간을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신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드러낼 때 우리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야이로가 자신을 찾아와서 그 믿음을 드러냈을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러 그리고 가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딸이 죽었을 줄을 미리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러 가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야이로의 딸이 죽었고 그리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야 될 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소식을 야이로의 사람들을 통해서 듣게 돼요. 야이로가 야이로한테 이야기하는 것을 그 옆에서 예수님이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드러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 지위도 잊어버리고 그리고 어쩌면 출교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자기 딸까지 죽었어요. 우리가 믿음을 붙잡고 예수님을 붙잡고 나갈 때 때로는 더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어떤 어려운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즉 그 말은 이미 자기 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래요. 그 말은 거기다 지금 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야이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더 지금 그 딸이 죽었지만 그래도 괜찮다. 마치 전초전으로 그 네 딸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더 놀라운 것은 야이로가 예수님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이 하는 말을 그대로 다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을 말린 적도 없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어떤 토를 달거나 한 적도 없고요. 그대로 따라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미 집에 갔더니 사람들이 헌화하고 슬피 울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다 사람들 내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야이로가 거기서도 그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습니다. 즉 그 말은 예수님이 정말 자기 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딸이 죽어서 아무런 소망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이 또 다른 일을 일으킬 것을 기대하고 예수님께 나갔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기대에 야이로가 기대한 대로, 야이로가 예수님을 믿은 대로 그대로 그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요, 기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예배를 드리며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면, 예배를 드려도 그냥 나와서 아 그래, 오늘 주일이니까 그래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딱 드려야지. 그리고 예배에 참석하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기대를 가지고 나가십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좋은 예배는 어떤 예배가 좋은 예배냐면요, 정말 좋은 예배자들이 있을 때 좋은 예배가 나옵니다. 제가 목사니까요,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말씀도요, 우리 성도님들이 간절하게 원하고 간절하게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잖아요. 그러면요, 목사가요, 버벅거리지도 않고 말도 잘 전해요. 정말이에요. 그걸 목사니까 느낍니다. 목사니까요, 그걸 다 느끼는 거예요. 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오늘 그 성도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목사이기 때문에 느끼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무엇이나 그것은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이에요. 야이로는요, 처음에 예수님 앞에 나갔을 때도 예수님이 자기 딸을 고쳐주실 줄 믿었어요. 살려주실 줄 믿었습니다. 죽어가는 딸이지만 죽어가는 딸을 살려줄 줄 믿고 그렇게 나갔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기대를 하잖아요. 기대하지 않으니까요. 기대하지 않으니까 기적도 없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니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예배 드린 것으로 만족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허다한 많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중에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사람들, 예수님을 찾아 나온 많은 사람들, 어쩌면 그 자리에 예수님이 있는 자리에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어요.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지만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역사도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예수님을 정말로 기대하고 있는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 예수님을 찾아 나와서 예수님 앞에 기대하고 자기 딸을 살려주실 것을 믿고 기대했던 야이로의 딸을 하나님 살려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 많이 사라졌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기적이 많이 사라진 게 아니라 기대가 많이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가 그렇게 믿지 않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열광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찾아오신 거에 대해서 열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기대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마가복음에 정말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 기적을 일으킵니다. 예수님이 그 소원을 다 이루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기대하셔야죠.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떠한 일을 일으키실지, 어떠한 기적을 일으키실지, 내가 생각지도 못한, 내가 상상하지도 못한 그런 기적을 일으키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기대가 예수님이 원하셨던, 야이로를 통해서 원하셨던 믿음이 되어지는 거죠. 달리다굼이라고 했을 때 소녀가 살아났지만 사실은 야이로의 믿음도 같이 살아난 줄 믿습니다. 또 예수님의 세 제자들도 같이 따라갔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믿음도 달리다굼과 함께 다시 살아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기대를 야이로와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이 하고 있었을 줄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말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대해서 죽어버린 그 기대를 다시 일으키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달리다굼 했을 때 하나님을 향한 내 기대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우리 푸르덴셜 신우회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사람을 만나러 갔을 때 여러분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계약해 줄 걸 기대하고 우리가 만나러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 분명히 계약 안 해줄 거야 라고 하면 만나러 가고 싶겠어요? 혹시 그렇게 하고 만나러 가시는 우리 LP님들 계십니까? 아마 그런 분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저분이 분명히 나를 만나고 저분이 계약해 줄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분이 이렇게 해주는 거지, 저분은 절대로 계약 안 해줄 거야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면 정말 계약 안 해줍니다. 당연한 거예요. 저도 복음 들고 가서 저분이 분명히 복음을 영접할 거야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면요, 여러분 그 중에 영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아유 오늘은 아무도 영접 안 할 거야 라고 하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면요, 복음을 어떻게 전하든지 간에 아무도 영접하지 않아요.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도 저도 마찬가지. 정말 분명히 은혜 받을 거야. 오늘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야. 여러분, 개척교회는요 얼마나 사실은 힘든지 몰라요. 왜냐하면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매주 예배 드릴 때마다 오늘은 몇 명 올까? 이렇게 만약에 생각을, 아, 몇 명밖에 안 올 거야. 이렇게 하면요, 예배 전부터 힘이 쭉 빠집니다. 그런데 항상 예배 드리기 전부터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오늘은 하나님이 또 새로운 사람 보내주실 거야. 그리고 그분이 은혜 받을 거야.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척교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이 그러한 기적을 일으킬 줄 전 믿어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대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이에요. 내 모든 형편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이미 내가 주님을 찾기 전에 이미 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 아시는 분이 오늘 우리에게 나를 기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달리다굼 하며 정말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죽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한 기대가 사라졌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때부턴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고 예배의 의무감으로 또는 정말 믿는다고 하는 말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의 모습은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갖게 하시고 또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의 달리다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정말 믿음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